진해성의 최근 행보는 한국 연예계에 커다란 파장을 일으키며 대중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오락 프로그램 출연료가 공개되면서 그가 벌어들인 수익이 상상 이상으로 높다는 사실에 많은 팬들과 선배 가수들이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진해성이 나보다 10배 더 돈을 잘 번다라는 한 트로트 선배의 발언은 그를 둘러싼 화제를 더욱 뜨겁게 만들었고, 그의 성공 스토리는 연예계와 트로트 업계에서 끝없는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이제 진해성은 한국 트로트 가수 중에서 가장 높은 수익을 올리는 아티스트 중 하나로 자리매김하며 그 이름만으로도 화제성을 보장하는 스타로 자리 잡았습니다. 진해성의 성공 비결은 단순히 출연료나 수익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의 성공에는 깊이 있는 음악적 재능과 더불어 대중을 끌어들이는 매력적인 무대 매너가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감정이 풍부하게 깃든 트로트 특유의 울림을 지니고 있으며, 이는 팬들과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기에 충분합니다. 진해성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의 삶과 이야기를 전달하는 공간으로서 존재하며, 이는 관객들이 그의 공연에 더욱 몰입하게 만드는 힘이 됩니다. 그는 진솔하면서도 진정성 있는 모습으로 무대에서 대중과 소통하며 그가 가진 독특한 감성은 많은 팬들이 트로트를 다시 바라보게 만드는 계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진해성의 인기는 단지 노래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그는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특유의 유머와 재치로 대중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그의 말 한마디, 표정 하나가 웃음을 유발할 만큼 예능 프로그램에서 발휘하는 유머 감각은 시청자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하며 진해성이 출연하는 프로그램은 곧 화제와 시청률 상승을 보장하는 존재로 자리 잡았습니다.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서 쏟아지는 러브콜을 받아온 그는 프로그램의 핵심 역할을 담당하며 대중들에게 웃음과 감동을 동시에 전하고 있습니다. 그의 유머 감각은 단순히 예능에 그치지 않고 일상에서 팬들과의 소통에서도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소셜미디어를 통해 팬들과 적극적으로 교류하며 자신의 일상과 무대 뒤 이야기를 솔직하게 공유하고 있습니다. 팬들과 친근하게 소통하는 그의 모습은 대중과의 거리를 좁히며 그를 더욱 친근하게 느끼게 만듭니다. 트로트 장르가 최근 몇 년 동안 다시 부흥하면서 진해성의 성공은 많은 후배 가수들에게도 큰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는 후배들에게 성공의 비결을 전수하며 그들이 트로트 업계에서 안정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멘토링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진해성의 진심 어린 조언과 도움은 많은 후배 가수들이 자신의 길을 찾는 데 큰 도움이 되고 있으며 그가 트로트 업계의 발전에 기여하고 있다는 사실은 그를 더욱 존경받는 인물로 만들고 있습니다.
진해성은 자신만의 성공에 만족하지 않고 후배들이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자처하며 이로 인해 트로트 업계는 더욱 다채로운 색깔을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진해성의 성공은 그의 열정과 노력이 결합된 결과입니다. 그는 단순히 음악적 재능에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자기 개발과 연습을 통해 무대 위에서 최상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의 열정은 무대와 예능에서의 활약을 통해 더욱 빛을 발하며 이를 지켜보는 팬들은 그의 진심 어린 노력에 깊은 감동을 받고 있습니다. 진해성은 무대 위에서 관객들에게 최고의 순간을 선사하기 위해 연습과 준비에 게을리하지 않으며 그의 이러한 자세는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그의 출연료가 화제가 된 후 진해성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다재다능한 엔터테이너로 평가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예능과 음악을 오가며 종합적인 엔터테이너로서 입지를 다지고 있으며 이는 트로트 장르의 팬층을 넓히는 데에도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주는 그의 유머와 재치는 그의 음악적 감성과 어우러져 대중에게 새로운 매력을 선사합니다. 그가 보여주는 친근한 모습과 진솔한 성격은 대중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으며 그의 팬들은 단순히 음악뿐만 아니라 그의 모든 활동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의 성공은 트로트 가수로서의 한계를 넘어서는 가능성을 보여주며 앞으로 그가 어떤 새로운 도전을 펼칠지에 대한 기대를 높이고 있습니다. 진해성의 성공은 그의 출연료에만 그치지 않고 그가 트로트 장르와 예능계에서 이루어낸 긍정적인 영향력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는 여러 세대의 팬들이 트로트 음악을 더욱 가깝게 느낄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수행하고 있으며 특히 젊은 팬들에게 트로트를 친근하게 만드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의 활동은 대중에게 트로트가 더 이상 과거의 음악이 아니라 현 시대에 맞춰 발전하는 음악이라는 인식을 심어주었고 트로트 장르의 부흥을 이끌어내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진해성의 행보는 더욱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그가 보여주는 다양한 활동과 새로운 도전은 팬들과 대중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으며 그의 음악적 열정과 예능에서의 재능은 끝없이 발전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의 다음 프로젝트와 활동이 무엇이 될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가운데 팬들은 그의 모든 행보를 응원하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진해성은 단순히 인기 가수로 머무르지 않고 연예계와 트로트 업계에서 그의 독보적인 존재감을 확고히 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는 오랜 시간 동안 대중들에게 사랑받는 아티스트로 남을 것입니다.
진해성은 그가 걸어온 길을 통해 많은 후배 가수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그들이 트로트 장르에서 자신만의 색깔을 찾을 수 있도록 조언과 격려를 아끼지 않습니다. 그의 멘토십은 후배들에게는 큰 힘이 되고 있으며 트로트 장르의 미래를 더욱 풍성하게 만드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는 무대와 예능, 그리고 소셜미디어를 통해 대중과의 끊임없는 소통을 이어가며 팬들에게도 큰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진해성의 성공 스토리는 단순히 개인의 성취에 머무르지 않고 트로트 장르와 대중음악계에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키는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노력과 열정, 그리고 대중과의 소통은 그를 오랜 시간 동안 사랑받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게 할 것이며 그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많은 팬들과 함께 계속될 것입니다.